네, 삼십칠 일차 우리 공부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해여, 외도들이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는 것은 항상됨이 없는 무상의 원인과 서로 합한 것이다. 그러니까 항상됨이 없다. 그리고 원인과 부합하지도 않고 그렇게, 어, 무상하다라는 이름만 얻었을 뿐이니 그들의 항상됨 법은 헤아릴 수가 없는 것이다. 대해여, 만약 외도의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는 것이라면 그는 곧 있다 없다 유무법을 보고서 항상된다 말하는 것으로 그의 법은 추리하는 자기가 추리해서 알게 됨으로 해서 항상됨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다. 대해여, 나도 또한 그와 같이 곧 그의 법으로 인하여 있다 없다라는 견해를 짓는다면 항상됨이 없는 것도 마땅히 항상된다고 할 것이니 무슨 까닭인가? 원인이 없기 때문이다. 삼십육 회에서 말씀드렸지만 어떤 견해라도 붙게 되면은 성품은 어떤 견해도 붙지 않는다니까요. 있다 없다 맞다 틀리다도 아니고 그냥 작용한다거든요. 그러니까, 어, 뭐라고 말을 할, 하면 안 되고 느끼고 스스로 증명해서 속마, 속으로 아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대해요. 만약 외도들이 원인에 서로 응하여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는 것을 이룬다고 말한다면 저 외도는 원인인 자기 모양의 있음과 없음을 말한 것이니 토끼뿔과 같은 것이다. 왜 그러냐면 우리의 지수화풍인 사대도, 우리의 색수상행식인 다섯 가지 감정도, 아뜨만이라고 아뜨만을 이루게 되는 육정 말라식이라는 것도 그렇게 자기가 느낄 때만 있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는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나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 공부를 같이 공부하시는 조상님들은 몸은 없지만 몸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그 견해 때문에 있게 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 <clears throat> 그 있다 없다도 떠나고 작용하신 거. 우리 조상님 기준으로 본다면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자녀들 때문에 법문하러 오셨자, 법문 들으러 오셨잖아요. 자녀들 때문에 하안거 공부하러 오셨잖아요. 자녀들 덕으로 방생 같이 하셨잖아요. 자녀들 덕으로 부처님 연화대 같이 만들어 드렸잖아요. 저분들에게도 지금 연화대가 놓여 있는 거예요. 똑같이. 여기다가 이거를 자기가 스스로 알으면은 오후 공부를 잘하고 계신 거고, 이거를 여전히 의심이 안 되면, 이게 아직 의문이 들면은 오후 공부가 지금 더딘 거죠.
대해요. 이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다라는 것은 그들 외도들의 허망한 분별이니 무슨 까닭인가. 토끼뿔이 없는 것은 다만 허망하게 분별한 것이며 자체 원인이 없는 까닭이다. 토끼가 뿔이 어딨어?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이러고 안 믿어버리면 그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부처가 어딨어? 뭐 연화대가 어딨어? 어디 나한테 연화대가 놓였어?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그거로 끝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더 이상 공부가 안 되는 거죠. 대여, 나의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음은 오직 몸속 깊이 체득한 원인인 것이며 있다 없다라고 함을 떠난 것이다. 그러므로 항상 떼며 헤아릴 수 없는 것이니 이는 바깥 모양이 없는 까닭이며 항상 존재하는 일심의 그 상법과 서로 응하는 까닭이다. 대여, 외도들은 바깥 모양이 없는 것을 보고 추리하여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는 것을 알고서는 항상된 것으로 여김으로 저 외도들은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자체 원인의 모양과 저 원인의 모양을 알지는 못하니 그것은 몸속에 거룩한 지혜로 체득할 경계일 것이다. 지금 배경화면에 나오는 거는요, 힌두교의 비슈누 신이에요. 앙코르와트는 보통 힌두교가 시바신을 섬기는데 앙코르와트는 비슈누 신을 해서 만드는 거죠. 똑같이 연꽃 위에 계시는 거죠. 그래서 신들의 세계를 지상에 구현한 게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라고 하죠. 저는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정말로 어, 그 조각이나 이런 거로 봐서는 뭐 그리스 로마보다도 더 그런 것이라고 해요. 이 힌두교와 불교의 차이점은 비시누 신, 비슈누 신이 불교에서는 호법신장님이죠. 이분, 이분들도 부처님한테 와서 존재의 이치를, 어, 법계의 살림살이와 존재의 이치를 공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어, 그렇지만 이게 참 없다고 하니까 아, 누가 날 좀 도와줘야 되는데 없다고 하니까 중생들이 못 믿잖아요. 그래서 일본에, 그래서 인도에서 불교가 성하지 못해서 그래서 비슈누 불교가 사실은 없어진 거죠. 여러 가지로 이제 그 뭐 불가촉 천민 계급 제도라든가 이러니까 현재 기득권을 누리는 사람들 마음을 마음이 많이 불편했겠죠. 그래서 비슈누, 불교에서는 금강신장님이시죠. 공부하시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있다 없다라는, 있다 없다라고 가름말을 타주지 않으면 불안해서 못 견디는 것이 인간의 존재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있다 없다를 넘어서야 되는 것이 불교의 지혜죠. 대해여 외도들은 아, 바깥 모양이 없는 것을 보고 추리하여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는 것을 알고서는 항상된 것으로 여김으로 저 외도들은 항상됨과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자체 원인의 모양과 그 원인의 모양임을 알지 못하니 그것은 몸속의 거룩한 지혜로 체득해야만 하는 경계인 까닭이다. 대해여 저 외도들은 나의 법에 대해서는 마땅히 말하지 못할 것이다. 있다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부처님 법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죠. 증득해야 되는 거니까. 대해여 성문과 벽제불은 생사와 망상의 괴로움을 두려워하여 열반을 구하지만 세간과 열반이 차별 없는 것을 알지 못하므로 모든 법과 법 아닌 것들을 분별하여 여러 근을 멸하여 미래의 경계를 취하지 않으며 허망하게 그를 열반이라고 하고 몸속 깊이 체득할 수행법을 외도들은 알지 못하며 아뢰야식이 움직여 굴러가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말라식이 모든 것을 한다라고, 아뜨만이 모든 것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만 불교에서는 자기가 몸을 갖고 있을 때 우리처럼 육체든지 조상님들처럼 신들처럼 유체이든지 저런 몸을 갖고 계셨을 때 그 몸으로 짓는 생각과 의도와 행동이 재료가 되어서 그것이 같은 조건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몸도 받고 그것으로 인해서 천상의 높은 신도 되고 계급이 높은 산신도 되고 높은 용왕도 되고 그거보다는 그레이드가 낮은 신들도 되고 하는 것이 모두 자기의 아뢰야식이 굴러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예불 올릴 때 천신님들도 공부시키고 산신님들도 공부시키고 본주본사님들도 공부시키고 조왕님들도 공부시키고 조상님들도 공부시키고 우리 자신들도 공부하고 하는 거죠. 선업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대하여 그러므로 저 어리석은 사람은 성문, 연각, 보살의 삼승법이 있다 말하고 오직 마음의 상이 적멸하면 적멸법을 얻는 것임을 알지 못한다. 그런 생각도 다 노려서 일승원만법이죠. 화, 화엄이죠. 그래서 한국 불교가 세계 최고의 불교라고 하는 것은 화엄 사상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화엄 사상은 네가 왕이면 나도 왕이다도 있지만 거꾸로 한국 사람들은 나도 왕이지만 당신도 왕이십니다. 나도 연화대에 있지만 당신도 연화대에 있으십니다. 심지어 물고기한테도, 그래서 방생하죠. 심지어 귀신한테도, 그래서 고시래도 하죠. 그래서 산도 들도 바다도 주수신, 주풍신, 주황신, 주지신, 주림신에게 모두 연화대를 놔드리는 거죠. 당신도 부처의 성품이 있습니다. 있지만 없는 겁니다. 없지만 있는 겁니다. 이게 삼매라니까요. 색에서 공을 볼 줄 알고 공에서 색을 볼 줄 아는 게 삼매예요. 이렇게 볼 줄 아는 걸 해인 삼매라고 해요. 그래서 능인, 해인, 삼매 중 번출여의 부사이라는 게 법성게에 나오는데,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견해를 내려놓고, 그게 능인이고요. 자기 자신 눈에 보이는 그런 견해를 내려놓고 능인이고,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다라는 게 해인삼매, 능인해인 삼매 중 그때 번출여의 부사이의 작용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무비스님께서 능인해인 삼매중은 능이폐인 삼매중이라고 하시는 거는 조금 음, 정확한 말씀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저 지혜 없고 어리석은 사람은 과거와 미래와 현재의 모든 부처님 여래 응공 정변지에 자기 마음에서 나타난 경계임을 알지 못하며, 이게 어, 자기 몸이 있다라고 생각한다. 와, 지금 우리 비신우 보면, 아, 비신우상 멋있네. 오, 비신우상 가슴이 저렇게 나온 거 보면 여잔가 보네. 이런 걸 신상미혹이라 그래요. 어떤 형태를 보고서 이러네 저러네 어쩌네 저쩌네 하는 게 몸의 상을 보고 미혹해서 신상미혹이라 그래요. 그런데 그런데 야, 여기 뒤에 아, 이거 어딘가? 야, 뭐 굴 속에 이렇게 모셨나? 멋있네. 야, 이거 어디 있는 건가? 이 바위, 뭐 이끼 낀 바위 꽃 보이잖아요. 아, 배경도 참 좋다. 참 좋은 데다가 비신우신을 모셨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걸 생각하고 사진 찍고 막 이렇게 자기가 하면 경계 미혹이에요. 이 자연의 풍광 이런 게 산하 대지가 실제로 이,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요거를 경계 미혹이라고 그래요. 신상미혹과 경계 미혹이 있는데, 지금 저랑 같이 이것을 공부하시는 분들과 조상님들께서는 지금 이 배경을 보시잖아요. 근데 나 뭐 능가경 별로 관심 없어. 나는 그냥 금강경만 할래.
뭐 난 비신의신 관심 없어. 나는 오직 불상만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지도 않으시고 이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는 능가경을 듣지도 않으실 거라고요. 그럼 뭐죠? 내 앞에 나타난 경계는 뭐죠? 지금 여기 나, 여, 저, 자기 마음에서 나타난 경계다. 자기 마음에서 나타난 경계가 대한민국의 자기 동네에 자기가 가는 여행지에 보로부두르를 가시건 속초를 가시건 자기 앞에 펼쳐진 경계는 자기 마음이 자기 자리를 그 자리로 이동수로 걸어놔서 갖다라는, 갖다 놨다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앞에 나타난 경계도 지금 우리는 이게 뭐 동굴이네, 와 비가 올 때 잘했네, 우리는 이게 동굴이고 아, 시원하고 좋겠네 하지만 동굴에 사는 박쥐는 이게 동굴이겠어요? 이 안에 피는 꽃은 이게 동굴, 동굴이라고 생각하고 아 동굴이 좋다라고 피겠어요? 단지 조건이 맞춰지고 환경이 갖추어졌기 때문에 꽃이 피고 박쥐가 날아다니고 새끼를 까고 알을 낳고 하는 거죠. 무심히 그렇게 하는 거죠. 자기 마음에 나타난 경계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동굴 속에 이렇게 우리 보고 이 동굴 속에 한 달만 있어 보라 그러세요. 감옥이지 천국이겠어요? 그러나 박쥐들에겐 여기는 삶의 터전이니까. 그러니까 자기 업이 나타난 경계다. 바깥 마음의 경계, 경계에만 집착한다. 그러므로 대하여 저 어리석은 사람은 세상에 나고 죽는 바퀴 속에서 항상 구르기만 하고 머물러 쉬지를 못한다. 더 좋은 곳 찾아서 더 좋은 걸 내가 이번에 다시 못 받아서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하고 자기 삶에 바라는 게 계속 있는 거죠. 구하고 바라는 게 있는 거죠. 사실은 방향만 세우고 발언만 제대로 하면, 제가 어제 그 삼십육 회차에서 말씀드렸던 소울이라는 영화의 주인공인 그 뮤지션이 되고 싶었다라는 사람이 자기는 뮤지션이 되고 싶었지만 알고 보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와 순간순간 느끼는 감정이 더 중요했었다라는, 그래서 뮤지션 되는 것을 포기하고 영혼의 길로 가는, 뭐 아무튼 그렇게 되는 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인생의 목표를 대부분 잘못 설정하고 사는데 부처님께서는 그게 천수경에서 열애 십 대 발원문도 나오고 뭐 아니면 사홍서원도 나오고 그게 방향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서 그 안에 있는 것이 모든 것이 없지만 있다는 것임을 알면서 가고 그것을 나에게 가르치고 자녀에게 가르치고 주변에 가르치고 하는 게 금강경 사구게를 전하는 공덕이 삼천 대천세계 뭐 수미산만큼의 칠보를 보시한 공덕보다 더 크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음, 대해여 과거와 현재의 모든 부처님께서 모두 온갖 법이 생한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니 무슨 까닭인가? 이는 마음에서 있고 없는 법을 본 것이니 만약 있음과 없음을 떠난다면 모든 법이 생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대하여 모든 법은 생하는 것이 아니다. 대하여 모든 법은 토끼뿔과 나귀와 낙타들의 뿔과 같다. 토끼하고 나귀는 원래 뿔이 없죠. 없는데 있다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토끼뿔, 나귀, 낙타뿔 이런 게 나오는 거죠. 대여 어리석은 범부가 망상 분별로서 모든 법을 분별한 것이니 모든 법은 생하는 것이 아니다. 대하여 모든 법의 자체 모습인 자체상은 생하는 것이 아니요 몸속 깊이 체득할 거룩한 지혜의 경계이며 모든 범부의 자체와 분별인 두 경계가 아니다. 대하여 이는 각자 업의 종자인 아뢰야식의 몸과 살림살이와 기세간과 오고가는 자체 모양이며 능히 취함과 취하여 질 것들을 나타내어 흘러 구르는 것이며 떠밀려 사는 것이며 모든 범부들의 생각이 발생하여 머물고 멸하는 두 모양의 마음에 떨어진 것이며 모든 법을 그렇게 분별하여 있음과 없음의 견해를 나타낸 것이다. 대하여 그대는 모든 법이 마땅히 이와 같은 법임을 이제는 알 것이다. 대하여 내가 말한 다섯 가지 승성, 다섯 가지 에, 대승 소승할 때 승성에 증득하는 법은 무엇이 다섯 가지인가? 첫째는 성문승의 성을 증득하는 법이요. 들음으로 해서 이제 알게 되는 거고요. 둘째는 벽지불승의 성을 증득하는 법이요. 자기가 체험해서 인연이 일어나는 것을 아는 거죠. 셋째는 여래승의 여래승성을 증득하는 법이요. 작용의 성을 증득하는 법이고요. 넷째는 부정승의 성을 증득하는 법이요. 모든 것은 그때 그때 인연 따라 작용 따라 달라지는 것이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무성을 증득하는 법이다. 그 성품도 할 수 없이 설명하자니 성품은 성품이라고 얘기하지만 그 성품은 어디 있죠? 작용됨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성품도 있다라고 생각하, 있다 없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작용되고 있는 지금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들고 계시는 그 작용이 있을 때 여래가 있는 것이고 그 여래를 위해서 이번에 연화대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저희 형수님 같으신 분은 그러니까 호흡지간에 부처가 있었는데 호흡이 멈추니까 새벽 두 시에 돌아가신 거죠. 작용이 멈췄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다 작용이 있잖아요. 아직 여래가 있, 있는데 이 여래를 우리가 대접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 무슨 지혜가 생기겠어요? 무슨 없던 복이 생기겠어요? 그래서 제가 연화대 놓는 거 한 거 아니에요. 사 년 전에만 해도 몰랐어요. 공부하다가 보니까 알았죠. 대해요. 무엇이 성문승의 성을 증득하는 법인가? 이는 오음, 십팔 계, 육입 등의 법을 말하는 것이며 자기 모양과 같은 모양과 증득하는 지혜의 법을 말한 것이며 몸의 털구멍까지 평화롭고 기뻐하여 어, 상지를 자기가 생각하는 상을 지켜 닦고 인과 연이 서로 떠나지 아니한 모양은 닦지 않는다. 그러니까 성문승은 어, 인과 연을 초월한 작용에 대해서는 공부를 못한다라는 거죠. 대하여 이를 성문승이 성을 증득하는 법이라 하니 저 성문의 사람들은 삿된 견해로 증득한 지혜이므로 거친 번뇌만을 떠났고 무명이 훈습하는 번뇌는 떠나지 못했다. 그들은 자기들이 증득한 모양을 보고서 말하기를 초지에서 오지와 육지에서 모든 번뇌를 떠난 것이 저들의 떠난 것과 같다라고 하지만, 이게 이제 금강경 일상무상분에 나와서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뭐 일지, 이지, 삼지, 사지 하는 것들이 이제 육신을 기준으로 보는 거죠. 훈습하는 무명의 번뇌 때문에 헤아릴 수 없는 변역생사에 떨어진다. 역할을 바꿔가면서 계속 또 뭐 산신으로 태어나고 사람으로 태어나고 천신으로 태어나고 동물로 태어나고 뭐 새로 태어나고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그럼에도 말하기를 나의 생은 이미 다했으며 범행은 벌써 이루었고 하는 일을 다 마쳤으며 나는 뒷세상의 몸은 받지 않는다라고 한다. 이와 같이 이들은 인무아에 들어갔었고 나아가 열반을 얻었노라 고까지 뻥을 친다. 대해요. 또한 외도는 열반을 증득하려고 하면서 말하기를 남은 나와 남과 수명과 수명상을 짓는 이와 받는 이를 깨달은 사람, 이게 열반이다. 아상, 나, 나는 나와 나 없음을 아, 나와 나, 나와 나 아닌 게 따로 구분하는 그런 아상을 넘었어. 나는 사람과 사람 아닌 것을 구분하는 그런 인상을 넘어섰어. 나는 생명이 있는 것과 생명이 없는 것을 구분하는 그 중생상을 넘어섰어. 나는 시간이 존재하는 것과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 것을 구분하는 그 수자상을 넘어섰어. 나는 그 모든 것을 다 넘어섰어. 그래서 나는 열반을 얻었어. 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죠. 예, 우리 오늘 삼십칠 일째 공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으로 갈 수 없는 곳. 생각으로 갈 수 없는 곳. 그곳에 우리가 깔아둔 아, 연화대에 자기 부처가 앉아 계시게 됩니다. 그곳에서 우리 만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